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안녕하세요, 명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타르 월드컵 2차전 가나전에서 멋진 모습을 보여줬던 우리 조규성 선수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팬이고 굉장히 이분이 자주 궁금했어요. 그래서 생년월일을 일단 조사를 해보니까 98년 1월 25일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이분은 어떤 게 있나 라고 한번 봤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보면 이분은 이제 축월에 태어난 임수예요. 그래서 축월은 겨울에 태어난 임수이기 때문에 본인이 굉장히 자기 주관이 분명하고 이 힘을 굉장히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이 임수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굉장히 창의적이고 특수한 일, 특수한 것들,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내고 하기 때문에 아마도 성향 자체가 새로운 플레이, 새로운 것, 기존에 없었던 것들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냐면 이 사주에서 이게 정임합이라고 하는 형상이 있는데 보통 이거는 골프 선수나 축구 선수 같은 경우에 가끔 이게 있으면 나온대요. 이거 저도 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 필드에다가 공을 딱 넣는 그런 형상이래요. 그래서 스트라이커가 되지 않았나라는 그냥 우스갯소리를 한번 해봤고요. 근데 보통 이게 정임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 스트라이커나 아까 말씀드린 골프 선수 이런 사람이 많대요. 그래서 혹시라도 만약에 사주에 저게 보이고 운동선수일 가능성을 볼 수 있는데 그거는 정임 이런 걸 갖고 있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 운동선수가 있었더라라는 거지 정확하게 그렇게 보기에는 조금 애매하고요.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을 때 이분은 임수니까 겨울에 든다고 했는데 지금 이 사람 젊은 날의 겨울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조규성 선수는 태어나서부터 계속해서 지금 나이 또래까지 자기가 할 수 있는 역량을 잘 발휘를 했고 앞으로 이제 점점 점점 나이를 먹어가면서 있어서는 본인이 정말 뛰는 것보다는 나중에는 감독이나 코치 같은 걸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머리가 굉장히 비상해요. 비상하고 점점 머리를 쓰는 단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실제로 몸을 쓰는 단계가 아니고. 그래서 아마도 어렸을 때는 몸을 쓰는 단계였다면은 이제 빨리 감독이나 코치로 전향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향후에 바뀌지 않을까라고 살짝 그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말씀을 드렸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한번 두드려 보니 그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32년이 지금 좀 남았죠? 그러니까 2032년이면 여기가 2002년이 이 사람한테는 그때는 이제 뭐냐면 운이 가장 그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시점이에요. 그러면 그 조규성 씨 같은 경우는 1998년에 태어났으니까 여기서 태어났겠죠? 그러면 4살이었고 어렸을 때부터 두각을 나타나셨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많은 관심과 이런 걸 받으면서 쭉 들어왔고 2017년을 기점으로 이때부터는 그 뭐 발군의 성적을 보였고 지금은 2022년이니까 여기쯤이에요. 여기쯤인데 아마도 이번에 좋은 결과를 보였지만 저는 생각보다는 다른 선수들보다는 조금 더 빠른 전환이 있지 않을까 예측이 돼요. 그래서 향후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그 좋은 감독으로나 코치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냥 저의 사주 푸는 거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올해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내년이죠. 내년을 기준으로 한번 본다 그러면 내년은 지금 계묘년이에요. 두 가지를 보는 게, 우선은 지금 보면 이렇게 묘신 암합을 합니다. 그래서 나한테 뭔가 인연이 좀 생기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좀 생겨요. 그래서 지금 뭐 만나시고 계시는 여자분 친구분이라든가 뭐 그렇게 해서 뭐 좋은 인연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대신에 내년에는 나를 좀 가리고 내가 나한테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생기긴 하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계수는 임수를 바라보면 나한테 그 작은 물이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흡수가 된다고 보니까 저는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고 요것만 조합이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크게 뭐 눈에 보이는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규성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자친구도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배우자를 대한 지향을 하는 거 보면 사주에 배우자는 요 사람이에요. 정축에 있는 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합이 이루어져서 이 사람하고 인연이 될 것 같고, 이 사람은 언제 만나셨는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아마도 지금 보면 그 운에서 이 축이 들어간 축년인 2021년에 아마 두 분이 만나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제가 예측을 해봅니다. 아니면은 그 전에는 되게 어렸을 때 만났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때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때 만난 인연이 이렇게 합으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는 조규성 선수 올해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너무 고마웠고요. 앞으로도 잘 준비하셔서 멋진 플레이 잘 하시고 나중에는 좋은 감독이 되실 수 있어요. 감독이나 코치가 되실 수 있어서 지도층으로 가셔갖고 멋진 후진들 잘 양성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이제 앞으로 조규성 선수가 이제 앞으로 나중에 조규성 감독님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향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2032년이겠죠. 2032년을 기점으로 이제 뭐 올해부터 시작해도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10년 정도 남았으니까 이때를 기점으로 이제 인생이 좀 바뀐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잘 준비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축구선수 조규성 선수의 그 사주를 간단히 풀어봤고요. 뭐 내년에 있었던 일 그리고 앞으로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